안녕하세요. LA Eonni입니다. 지금 굉장히 인기가 있는 Woozoo라는 선풍기를 제가 코스코에서 샀거든요. 이게 지금 세일해서 29불 99예요. 굉장히 저렴하죠. 굉장히 작은 게 시원하다고 그래서 평판이 좋아서 제가 방에 하나 놔두려고 구입을 했습니다. 저는 방에서는 다이슨을 쓰고 있었는데 다이슨 그 온풍기도 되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게 따뜻한 거는 진짜 잘 되는데 차가운 거는 별로 안 차가워요. 별로 안 시원해. 그래서 아이고, 잘 안 뜯어지네. 그래서 이 더운 여름을 어떻게 날까 하다가 이거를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instruction이 있고요. 아주 작습니다. 이만한 사이즈. 작은 사이즈죠. 이게 보니까 multi direction으로 되어 있고 이게 막 돌아간다고 되어 있거든요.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붙어 있고요. 작은 리모컨 컨트롤이 있습니다. 리모컨 컨트롤에 배터리가 있겠죠? 아, 이게 배터리 팩 빼는 건가 봐요. 켜볼게요. 파워. 배터리 없나? 배터리 아직 없나 봐요. 배터리 넣으라고 되어 있나?
리모트 컨트롤. 이거 빼면 된다고 돼 있는데 안 되는데? 아, 됐다. 되네요. 누르면 파워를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이러면 옆으로 돌아가고 시원한데요? 지금 바람은 이거는, 아, 이건 시간 조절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요거를 눌러볼게요. 아, 이걸 눌렀더니 제가 위로 올려요. 신기한데? 그래서 공기를 시원하게 해주는 건가 봐요. 이건 시간 조절이라서 1, 2, 4, 4까지 시간 조절이 가능합니다. 불. 와, 이거 좋다. 이거 제일 약한 거예요. 제일 약한 거는 진짜 잘 때 틀어도 될 것 같아요. 센 거는? 근데 이게 옆에서 하면 잘 리모컨 컨트롤 되지 않고 요 앞에서 해줘야지만 리모컨 컨트롤이 되는 것 같아요. 와, 꽤 시원한데요? 시간은 어떻게 되나 한번 볼게요. 시간은 배터리는 replace가 할 수 있다고, replace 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타이머 버튼, 타이머는 1, 2, 4가 있는데 hour이래요. 그래서 1은 1 hour, 2 hour, 4 hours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오, 좋은데? 아주 간단하지만 그 방 전체가 시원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괜찮네요. 귀엽다. 가격 너무 저렴하지 않나요? 29불 99입니다. 소리가 뭐야? 그 다음에 이거는 불은 뭐지? 불. 아, 이거를 누르면 저기 불이 꺼져요. 다시 누르면 불이 켜지고, 그래서 이제 밤에 저런 작은 불도 신경이 쓰이신다 하시는 분들은 저거를 이렇게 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원한데요?
여름에 이걸로 에어컨 키지 않고 잘 나보겠습니다. 세일할 때 득템하세요. 29불 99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게 미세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회전을 할 때. 지금은 안 나는데 기다려 볼게요. 났었는데.